여러분 안녕하세요. 달리기가 좋은 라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가민 포러너 오십오 데이터 화면을 네 개로 설정하는 법에 대해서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. 실은 저도 방금까지 이걸 할 줄 몰랐는데 하늘맥님이 남겨주신 그 댓글 링크를 들어가 가지고 배우게 되었어요. 네, 하늘맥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배운 내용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할 텐데요. 여러분, 버튼 한 가지만 기억하고 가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전 처음에 이게 엄청 헷갈리더라고요. 자, 최초 화면에서 스타트 스탑 버튼을 누르면은 운동 설정으로 들어가지만은 그 다음부터는 얘가 거의 다 선택을 할 때 필요하다는 걸 참고하시면 됩니다. 선택할 때 오케이. 다시 제일 처음부터 자, 스타트 스탑 눌렀어요. 뭐 러닝 등등등이 있죠. 러닝에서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. 선택. 화살표 위로 옵션 되어 있잖아요. 네, up 버튼 누르면은 옵션으로 들어가집니다. 해서 러닝 설정 훈련 한번 선택을 합니다. 데이터 화면, 뭐 알림 아래쪽으로 쭉쭉쭉 몇 가지가 있는데 우리는 데이터 화면 바꿀 거니까 여기서 또 선택을 합니다. 자, 여러 가지가 이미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음, 러닝을 할 때 우리가 이런 화면들을 볼 수 있는 건데요. 마지막으로 내려보면은 새로 추가가 있습니다. 여기서도 스타트 스탑으로 선택합니다. 사용자 설정 데이터 선택. 자, 필드 일, 필드 이, 필드 삼, 필드 사. 네, 제일 마지막으로 내려보시면은 이렇게 네 가지 필드를 볼 수가 있어요. 여기서 선택을 하면 항목 일 선택, 제일 위에 화면에 이제 어떤 걸 넣을 거냐, 뭐 타이머, 거리, 페이스, 속도, 칼로리, 심박수, 심박점, 평균 심박, lap time, lap 거리, 랩 페이스, 랩 속도, 랩 하고 있어요. 랩 평균 페이스, 평균 속도, cadence, oh my god, 걸음 아니면 스텝, 시각, 진짜 많죠. 이렇게 엄청 다양한 걸 넣을 수가 있는데 저는 타이머를 선택하겠습니다. 항목 두 번째, 그냥 그 밑에 갈게요. 거리. 네, 항목 세 번째. 이런 식으로 내가 네 가지를 바로 볼 수 있는 거를 선택할 수가 있는 거죠. 페이스 하겠습니다. 항목 네 번째는 그냥 속도 할게요. 자, 됐어요. 됐고 이제 이거를 선택을 딱 합니다. 그 완성된 거예요. 쉽죠? 엄청 쉽죠? 여기서 내가 이걸 지우고 싶다. 그러면은 그 화면 들어가서 여기에 보면은 볼펜 표시가 있잖아요. 요거를 딱, 음, 스타트 스탑 버튼 눌러주면은 이렇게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아니면 뭐 레이아웃이나 필드를 또 편집하거나 순서 변경은 아까 그 넘어가는 순서를 변경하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지금 지우지 않고요. 자, 러닝에서 설정이 되었거든요. 이제 그러면 다시 들어가서 러닝 한번 해볼게요. 러닝 스타트 합니다.
제일 첫 화면은 세 개인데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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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. 방금 제가 설정한 게 나오죠? 네, 여러분 이런 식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. 상당히 쉽습니다. 해보니까 쉽네요. 하하. 또 좀 한 가지 놀랬던 거는 이 화면만 계속 고정적으로 보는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내가 뛰면서 이렇게 넘기면서 다른, 어, 설정한 화면들도 내가 볼 수 있다는 거. 이런 것도 참 괜찮네. <laughs> 네, 이러하옵니다, 여러분. 자, 일단은 아이고, 요거를 정지를 하고요. 자, 그러면 이게 러닝만 가능하냐? 그렇지 않더라고요. 너무 좋은 것 같아. 이게 제가 지금 방금 해본 거는 러닝 해봤고 실내 트랙도 가능하고 수영도 이 기능이 설정이 되고, 데이터 화면 봐봐요. 어, 추가 수영도 가능해. 수영도 네 개의 화면 만들어져요. 예. 다른 것들은 제가 안 해봤는데 지금 저는 러닝, 실내 트랙, 수영을 해봤는데 이게 만들어지거든요. 근데 안 만들어지는, 어, 운동도 있지 않을까 뭐 한번 생각을 해보는데요. 네, 이러하옵니다. 쉽죠? 정말 쉽습니다. <laughs> 네. 자, 뭐 이렇게 해서 또 하나의 화면으로 네 개의, 어, 데이터를 볼 수 있는 가민 포러너 오십오 짜란 소개를 해봤고요. 한 번 더 정보 공유해주신 하늘맥님 감사합니다. 그래서 저도, 어, 쓰면서 또 한 개 한 개 알아가는 정보에 대해서 계속 한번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. 라온이었습니다. 안녕. 오늘은 달리기 안 해야지. 비와요. <laughs> 안녕. 아, 비와도 하는 게 맞는 건가? 아, 일, 일단은 <laughs> 쉴게요. 안녕. <laughs> 방금 영상 다 찍고 조금 제가 빠뜨린 부분이 있어서 덧붙여서 영상을 촬영합니다. 다시 제가 지금 설정한 대로 들어왔고요. 일단은 항목 한 개씩 빨리, 음, 설정을 할게요. 타이머하고 제 거리, 페이스, 음, 저 지우고 좀 새로 하는 거거든요. 자, 속도 마지막에 다 설정했다. 그러면 둘 중에 한 개 누르잖아요. 그럼 이렇게 요 화면에서 제가 설명한 게 안 되는 게 있어요. 이쪽으로 화면이 오는데 여기서 바로 뭐 확인 눌러버리면은 방금 우리가 설정한 이 네 개의 화면이 그 제일 아래쪽 순서에 구성이 돼요. 근데 여기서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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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해서 제일 위로 올려놓으면은 제일 첫 화면으로 되는 거거든요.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, 자, 일단은 제일 위로 올려놓겠습니다. 올려놓고 확인했어요. 여기 말이에요. 아까 보여드린 이거, 이 점 순서 있죠? 여기서 제일 위에 올라가는 거예요. 어. 물론 이거를, 어, 최초에 설정을 하면서도 할 수가 있지만은, 설정을 내가 만약에 제일 처음에 마-, 제일 마지막에 했어. 그러면은 또 편집을 해가지고 순서 변경을 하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네, 순서를 변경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걸 이제 하실 때는 일단 저장해야겠다. 자, 할 때는 이제 내가 변경할 아이를 화면으로 놔두고 얘를 이렇게 순서 변경을 해야 되는 겁니다. 그죠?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심박수 요거를 제일 위로 올리고 싶어. 그러면은 딱 누르고 순서 변경 누르고 얘를 그냥 제일 위로 올려주면 돼요. 그래서 선택 하면은 제일 위에 올라가지는 거죠. 네, 이거를 한 개 빠뜨려서 <laughs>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. 네, 그러면 영상이 더 도움되셨길 바라고요. 안녕, 라온이었습니다.